SUBTOTAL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필터링을 하는 것까지는 그냥 하는데 이제 합계와 평균을 구했어요. 여기서 sum 함수, 그 다음에 여기서는 average 함수를 이용을 해서 값을 구했어요. 근데 이제 필터링을 해서 만약에 총무과 데이터만 이렇게 골라내고 싶다. 그럴 때는 지금 합계와 평균이 아래쪽에 나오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여기 합계와 평균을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제 출력을 하고 싶은 거죠. 뭐 그런 경우가 있겠죠. 자, 그런데 문제가 지금 이 합계랑 평균은 전체 데이터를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지금 총무과 데이터는 여기는 140이잖아요. 근데 전체 합계랑 평균이 나오기 때문에 데이터가 좀 이상해요. 그쵸? 만약에 재무과를 선택을 해도 마찬가지로 이 합계 및 평균은 변하지가 않아요. 근데 여기 데이터가 변해서 제대로 된 값이 자동으로 나오면 좋겠다, 이럴 때가 있겠죠. 그럴 때 쓰는 함수가 SUBTOTAL 함수입니다. 그러니까 필터링을 할 때 합계나 평균이 바뀌고 싶다 할 때는 SUBTOTAL, 일반적인 함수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이제 한번 함수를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자, SUBTOTAL 함수는 SUBTOTAL 일단 쓰시면 되고요. SUBTOTAL 이렇게 쓰신 다음에 괄호를 열면 이렇게 함수의 종류가 나와요. 함수의 종류. 자, 여기 9번 있죠. 9번. 이 9번이 sum이거든요. 그러니까 SUBTOTAL 소개를 하는데 이 합계로 소개를 하겠다, 뭐 그런 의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더블 클릭을 하거나 탭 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더블 클릭을 해서 이렇게 9번을 입력을 하고 컴마를 누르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범위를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게 함수가 복잡해 보이지만 그냥 보이는 부분의 합계, 9번이죠. 보이는 부분에 합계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현재는 sum과 차이가 없어요. 이렇게 채우기 핸들을 해봐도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 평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SUBTOTAL을 쓰시고요. SUBTOTAL을 쓰시고 여기 1번 있죠? average. 얘를 탭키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탭. 이렇게 1번이 선택이 됐죠? 마찬가지로 컴마를 누르고 이렇게 범위를 드래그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겉으로는 차이가 없어요. 근데 여기 필터링에서 큰 차이가 하나가 일단 생겨요. 이렇게 눌러보시면 합계 및 평균이 없어졌어요. 그쵸? 하지만은 이 데이터들을 선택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합계 및 평균이 자동으로 따라 나와요. 그러니까 SUBTOTAL 함수는 아, 필터링 했을 때 값을 보고 싶은가 보다, 이렇게 자동으로 인식을 해서 알아서 변합니다. 데이터가 이렇게 선택을 하면 데이터가 알아서 이렇게 변해져요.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데이터가 이렇게 알아서 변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데이터를 이렇게 복사를 해가지고 다른데 붙여놓고 쓸 수 있겠죠. 그러니까 보이는 부분의 합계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SUBTOTAL 함수가 잘 생각이 안 나요. 그럴 때는 여기 필터링을 한번 한 다음에 요 합계 있죠. 요 합계를 눌러보면 sum이 아니라 SUBTOTAL로 자동으로 인식이 돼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 헷갈리시면 요거 sum을 한번 눌러보시면 아, SUBTOTAL 함수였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SUBTOTAL 함수에 대해 조금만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에다가 1번, 9번, 101번, 109번 이렇게 써놨는데 이 1번은 아까 average 함수였죠. 그리고 9번은 sum 함수. 그런데 여기 101도 average 함수고 109도 합계예요. 근데 차이가 뭐냐면 이 1번하고 101번은 이 1번은 필터 상태가 아닐 경우 그냥 일반적인 경우에서 보이는 부분의 평균만 구한다고 하면 이 101은 숨겨진 부분을 알아서 골라내서 평균을 해요. 말이 좀 어렵죠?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9번과 109번을 비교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UBTOTAL을 먼저 해요. SUBTOTAL을 하신 다음에 자, 이 9번을 먼저 해볼까요? 9번, 이렇게 9번을 선택한 다음에 범위를 이렇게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자, 이번에는 109번을 해보도록 할게요. 109번 SUBTOTAL 109번, 109번이 어디 있냐면 고르기, 외우시라는 의미는 아니고요. 요 아래쪽에 있습니다. 요것도 sum이라고 돼 있는데요. 109 요렇게 써주셔도 되고요. 요렇게 한 다음에 요렇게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겉으로 보기엔 똑같아요. 그런데 셀을 요만큼을 숨겨 볼게요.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숨기기 있죠? 숨기기를 했을 때 합계 및 평균 값을 한번 봐보세요. 요렇게. 얘는 숨겼는데도 데이터가 안 바뀌었죠? 그런데 얘는 바뀌었어요. 그쵸? 그러니까 숨겨져 있는 데이터의 합계를 할 건지 말 건지에 따라서 101, 뭐 109 또는 1번, 9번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100단위로 되는 애는 숨긴 부분을 알아서 계산을 해서 적용을 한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숨겨가지고 데이터를 구할 일이 얼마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요. 요런 차이만 있고 실제로는 1번, 9번 있죠. 이 SUBTOTAL 함수의 기본인 1번, 9번 얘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오늘은 SUBTOTAL 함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설명이 조금 복잡했나 싶기도 한데요. 아마 해보시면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필터의 절친입니다. 필터링을 할 때 합계와 평균은 SUBTOTAL 함수다. 요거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임.